실제 지수로그 함수 이 단원 자체에서 킬러 문항이 상당히 많이 출제된 적이 있었거든. 근데 당장 이 넘어가면 삼각함수 파트는 삼각함수 단독으로 킬러 문항으로 출제된 적이 거의 없어요. 항상 어떻게 삼각함수는 킬러 문항이 출제되냐면 삼각함수의 극한과 미분과 같이 결합돼서 킬러 문항이 출제가 된 적이 많아서 실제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 이 단원이 어찌 보면 여기서 제일 어려워. 뒤쪽에 나온 수열도 사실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 왜냐면 수열도 사실은 미적분에서 다루는 수열의 극한과 급수랑 결합돼서 킬러 문항이 출제되는 터라 어렵지 않은데 지수로그 함수 파트가 좀 까다롭습니다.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 180번. 180번 갑니다. 180번. 쌤이 풀어드렸던 것 같은데, 그죠? 영상에서도. 세 함수가 있고, 세 함수. 주어진 세 개의 함수가 있대요. 문제 읽어 가볼게요. Y는 a의 x 그래프가 그려져 있고요. Y는 ax. 그 다음 y는 3의 x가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y는 누구 x? b의 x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 그리고 <clears throat> y는 k라는 직선과 만나는 각각의 교점을 A, B, C, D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현재 알려져 있는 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BC가 3배 AB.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길이를 표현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설정할 수 있겠죠. 알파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BC 선분 길이는 이 알파의 몇 배? 3배니까 그 말은 이 점 좌표가 얼마? 4알파. 3알파가 아니죠. 왜냐면 요 길이가 3배니까. 마찬가지 요 길이는 몇 배라 그랬죠? 2배라 그랬으니까 3알파에 2배 하면 6알파잖아. 즉 이 점 좌표는 몇 알파? 10알파가 된다고. 그럼 끝났네요. 알파에서의 함수값 4알파, 10알파에서 각각의 함수값이 똑같을 거니까 A의 알파 제곱은 집어넣으면 3의 4의 알파, 이 녀석은 B의 10의 알파랑 똑같을 거라고. 이하 계산 생략해도 되겠죠. 어? 구하려고 하는 게 뭐죠? A. A는 뭐예요? 알파 알파 제외하면 3의 4승. B의 5제곱? B의 5제곱은 뭐랑 같죠? 2분의 알파 제곱 하면 되죠? 2분의 알파 제곱. 2알파분의 1제곱. 2알파분의 1제곱 하면 3의 제곱인가? 지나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 183번 출발합니다. 183번. 183번. 두 양수 AB, 1이 아닌 두 양수 AB인데 A, B의 값이 1보다 큰지 1보다 작은지 알아, 몰라? 몰라요. 그죠? 그냥 단순히 1이 아닌 양수로서 B보다 A가 크다라는 것만 알아요. 둘 다 1보다 큰지 둘 다 1보다 작은지 따위는 알 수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때 fx라는 함수 그래프가 ax고요. 그 다음에 gx라는 녀석이 bx 이렇게 돼 있대.
양수 n에 대해서 옳은 걸 골라보아라. 기역번 가볼까요? F의 n과 G의 n의 대소관계를 판단하래요. 그죠? 그럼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둘 다 뭐보다 클 수도 있어. 1보다 클 수도 있겠죠. 그지? 그러면 둘 다 1보다 큰 상태의 A의 x제곱 그래프랑 B의 x제곱 그래프 각각 그려보면 이렇게 되나요? 얘가 y는 ax라면 그 밑에 y는 뭐가 깔려있어? bx가 깔려있겠죠? 둘 다 1보다 크다면. 그렇다면 양수 n에 대한 함수값의 대소관계 비교할 수 있을 거라고. 이렇다면. 근데 문제는 두 번째는 b의 값이 1보다는 작고 a는 1보다 큰 경우도 존재할 거예요. 다 이 각각의 상황을 비교를 해봐야 되겠지? 그러면 b가 1보다 작다는 말은 bx는 감소함수. 그죠? 위치 대소관계에 따라서 그릴 수 있잖아. y는 ax 이렇게요. 맞습니까? 그럼 그때 n에서의 함수값 마찬가지 비교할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아마 여기 이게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려나? 세 번째 여기다 하죠. 왜냐면 이게 쌤이 의자를 해놨잖아. 저 카메라 각도에 이 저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나와. 그게 보기 싫거든. 그래서 좀 사이즈, 위아래 사이즈를 맞추려고 제한해 놓은 건데. 3번은 어떻게 돼 있어요? A, B 둘 다 누구보다 작을 때? 1보다 작을 때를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겠죠. 그렇다는 말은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나? 요 녀석이 y는 b의 x라고 치면 ax는 어떻게 그려져요? 0보다 클 때 누가 더 커? b보다. a가 크잖아. 그지? 그래서 요런 따위의 그래프로 그려질 거라고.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세 가지 모두 다 기역번은 항상 어때요? 참이 되는 거죠. 세 가지 모두 다 양수 n에 대해서. 그 다음 니은번인가 니은번? 니은번 만약에 fn, n에서의 양수의 값이 g의 빼기 n에서의 함수값보다 작을 때 a의 값은 1보다 큰가요? 관찰 한번 해볼까요? 관찰? 그럼 n에서의 함수값과 빼기 n에서의 함수값을 비교하는 거예요. 넌 안 되죠. 이 가정의 모순이야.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 n에서의 함수값과 빼기 n에서의 b에서의 함수값 누가 더 크대요? 얘가 더 커야 되는데 그렇다면 a의 값이 1보다 크다라는 것에 맞는 거죠. 옳은 거지. 2번 경우는. 3번 한번 볼까요? n에서의 fx의 함수값과 마이너스 n에서의 b에서의 함수값 어떻게 되죠? b가 요거니까. 이렇다 하더라도 a는 뭐라는 걸 알아? 1보다 작다는 걸 알지. 그러니까 항상 a 값이 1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그럴 수는 없다. 그래서 니은번 틀렸다. 괜찮죠? 그러네요. 그 다음에 디귿번 fn과 마이너스 gn의 대소관계 같대. 이렇단 말이죠. 함수값이 서로 같은 상태에 있다. n과 빼기 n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같다면, 그렇다면 n분의 1과 마이너스 n분의 1 당연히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겠죠. 저 대칭인 그래프일 거니까. 이때 ab의 값이 얼마인 것도 알아? 1인 것도 알겠습니까?
N에서의 함수값과 빼기 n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같을 때 a와 b는 서로 무슨 관계? 역수관계에 있어야 해요. 그래야 대칭이 되는 거지. 그죠? 정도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디귿바는 참이 되겠고요. 83번 해봤어요. 85번으로 갑니다. 85번. <clears throat> 출발. 좋아. 3분의 1의 1승, 3분의 1의 a제곱, 3분의 1의 b제곱, 3분의 1의 0제곱. 뭐 한 거죠 지금? 밑을 모두 다 통일시킨 거죠? 그러면 a, b, 1, 0의 대소관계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a는 1보다 작고 b보다 크며 0보다는 크다. 됩니까? 대소관계가 바뀔 거니까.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네요. 그쵸? 이럴 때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라. 뭐 얼추 봤더니 뭐 a의 b제곱, 그 다음에 b의 a제곱, b의 뭐 b제곱, 기타 등등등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거 일단 첫 번째 동그라미 1번 보면 a의 b랑 b의 a는 대소관계 쉽게 판단하기 쉬워 어려워? 다시 동그라미 1번 먼저 봤거든요. A의 b제곱하고 b의 a제곱 이 두 녀석의 대소관계 쉽게 판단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 왜냐면 밑도 다르고 지수도 다르니까. 둘 중 하나가 일정하다면, 같은 상태라면 대소관계를 판단하기가 조금 더 쉽겠죠. 그래서 우린 뭘 먼저 할 거냐면 동그라미 1번에 따르면 b의 a제곱과 b의 b제곱의 대소관계를 먼저 한번 판단해 보려고. 그죠? 그러면 밑이 1과 0 사이에 있는 값이야. 그럼 지수가 줄어들면 함수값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는 사실을 아는 거죠. 즉 b의 a제곱과 b의 b제곱의 대소관계는 알아요. 당연하게도 a의 a제곱과 a의 b제곱의 대소관계 아는 거죠. 여전히 밑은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밑이 줄어들면 함수값은 뭐 할 것이다? 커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아요. 이때 질문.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의 대소관계 판단할 수 있겠어? 판단 못하죠. 매우 어려워요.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밑하고 지수가 같을 때, 그죠? 밑과 지수 중 둘 중 하나가 같을 때는 대소관계 판단할 수 있으니까 얘랑 얘를 한번 비교해 본다고. B의 b제곱과 A의 b제곱. 그럼 지수가 같아요. 밑이 커지면 커지는 거죠. 괜찮지? 마찬가지 누구랑 누구 비교할 수 있어요? A의 a제곱과 B의 a제곱의 대소관계 판단할 수 있어. 지수가 같다면 밑이 줄어들면 줄어들 거니까 A의 a제곱이 더 크겠죠? 정도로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4개의 부등식 이외에 찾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4개의 부등식을 만족하는 보기를 찾으면 됩니다.
일단 요거 나와 있는 거 몇 번이죠? 요거 나와 있는 게 1번하고 2번하고 3번하고 4번은 틀렸고요. 대소관계 바뀌었으니까 5번도 틀렸네요. 1, 2, 3 셋 중에 하나네. 거기에다가 지수가 똑같은 거 B의 B랑 A의 B, B의 B랑 A의 B, B의 B랑 A의 B, A의 B가 더 큰 거죠. 그지? 그래서 정답 몇 번? 정답 3번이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죠? 둘 중 하나가 일정할 때 대소관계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지나갑니다. 189번이에요. 189번. 주어진 함수의 이렇게 쓸게요. 이 녀석이 x가 얼마일 때, x가 2일 때 최소값 뭘 갖는데? 최소값 9를 갖는데요. 관찰 한번 해보죠. 어떻게 푸는 건가요? 어떻게 풀어요? 공통 부분. 2의 x를 어떻게 하기로 해? t로 치환하기로 하는 거야. 그죠? 그럼 준식은 t의 제곱에 마이너스 2의 a제곱 곱하기 t 플러스 b가 되고 t가 얼마일 때 최소를 갖나요? 2분의 2의 a제곱 꼭지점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죠. 맞아? 맞습니까? 그러면 2분의 2의 a제곱 이 녀석이 2의 x였으니까 x가 얼마일 때? a-1일 때 최소값을 갖겠네요. 근데 x가 a 빼기 1일 때 그 값은 2라 그랬으니까 a의 값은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죠? 그러면 x자리에 2 집어넣고 최소값 찾으면 누구도 구할 수 있어? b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1번 갑니다. 191번. 이것도 어떻게 하나요? x의 범위가 빼기 4부터 4까지. 이고 y는 2의 x제곱 마이너스 2 루트의 2의 x제곱 더하기 3. 어떻게 하면 돼요? 요 녀석 t로 치환하면 되는 거죠. t. 그럼 t에 관한 몇 차 함수? 2차 함수. 응? 왜 190번을 보고 있는 거죠? 191번 봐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요. 이상하다. 얘는 질문했는데 얘는 안 질문? 아, 똑같은 문제라? 아니면 얘가 더 쉬워서? 아니, 그렇잖아. 얘랑 얘랑 똑같은 문제인 건 알겠죠? 좋아요. 지나갑니다. 쏘리. 191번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191번. 191번이에요. fx란 녀석이 2분의 2의 x 더하기 2의 빼기 x고요. 그 다음 gx는 2분의 2x 마이너스 2의 빼기 x 이렇게 돼 있는데 몰라도 되긴 돼요. 몰라도 되긴 되는데 아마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적긴 해. 적긴 한데 그래도 우리 연습. 주어진 함수의 특징은? Fx라는 함수의 특징. Fx의 특징. 함수의 특징 하면 기억나? 10가지? 정의역에 관한 특징이 있는지, 치역에 관한 특징이 있는지, 증가감소 극대극소는 모르니까 지수함수는. 그죠? 쭉 가서 대칭성, 주기성 등등등. 말해봐. 함수의 특징! 얘랑 같죠? Y축 대칭입니다. Y축 대칭. 얘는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원점 대칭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걸 못 봐도 문제 푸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요. 문제 푸는데 지장은 없는데 알아두면 쏠쏠하게 쓰여. 그래서 이런 이런 함수들을 볼 때 항상 함수들의 특징이 뭔지를 관찰하려고 하는 노력. 평소에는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역번 관찰해볼게요. 기역번. 기역번은 안 해도 되겠죠? 해야 되나? 안 해도 되지? 기역번. 아, 대입해보면 돼. 어? 요거 2 곱하기 2분의 a 더하기 b 곱하기 2분의 a 마이너스 b잖아. 합차 공식 보이죠? 합차 공식. 2분의 4의 x 이렇게 쓰죠. 2의 2x 빼기 2의 마이너스 2x. 즉 g의 2x랑 같다는 사실 판단할 수 있어요. 그지? 그래서 기역번 참이고요. 니은번 관찰해볼까요? 니은번 f의 2x. x자리에 누구 집어넣으래? 2x 집어넣으라 그랬으니까 2x 더하기 2의 빼기 2x가 될 거고요. 우변은 2 곱하기 f의 제곱 더하기 1이거든요. 요런 거 많이 해보지 않았나? 1학년 때? 1학년 때 해봤을 것 같은데 2분의 a 플러스 b에다가 제곱에다가 안 해봤나 이런 거? 어? 플러스 이렇게 하는데 참고 이런 거 안 해봤나요? 뭐였지? 아, 2 하면 되나? 응? 이런 거 안 해봤어? 이런 거? 안 해봤나요? 하면 뭐가 되지?
보이나? 아닌가? 2분의 완전 제곱인가? 아, 봐봐. <clears throat> 아, 2가 없어야 되나? 이렇게 하면 얼마죠? 요게 요거죠? 요런 관계 혹시 본 적 없어? 그거 응용해서 낸 거예요. 알았어. 미안해. 몰랐네. <laughs> 해볼게요. 가보면 뭐라고 쓰여있냐면 2배 gx 제곱이라고 그랬으니까 2배. 실제 gx 써보면 2의 2의 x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인가 빼기 1인가 플러스 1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그치? 그러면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분모는 2가 되고요. 분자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에다가 두 개 곱하면 1이니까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잖아요? 거기에다 플러스 2 할 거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플러스 2 맞아요? 플러스 2 맞아? 플러스 2. 그러면 빼기에다 플러스 하면 이렇게 되나요? 뭐야? 그러면 완전 제곱 아닌데? 아, 완전 제곱이 아닌 게 아니고 얘랑은 같네요. 그죠? 얘랑은 일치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니은번 역시 참입니다. 괜찮죠? 디귿, 디귿. 오케이. 디귿. 디귿번 관찰. fx의 최소값. 응? 이게 디귿이라고? 아, 그러네요. 정신이 나갔네요. 디귿번. 릴번 갑니다. 왜? 니은번은 쉬우니까. 니은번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되겠죠.